자, 그 다음. 자, 겐지의 제일 중요, 어떻게 보면 어떻게, 겐지의 어떻게 보면 탈출 무기면서도 비밀 무기. 뭐죠? 자, 요거죠? 어, 저는 이걸 저기 여기다 했는데, 이거 뭐냐, 어, 그러니까 튕겨내기. 어, 칼로 어떻게 해요? 어, 다, 카, 그 튕겨내기, 저기 뭐냐, 어, 저, 이걸 튕겨내기라는 거, 하여튼 튕겨내기. 칼로 어떻게 해요? 상대방 총알을 튕겨내는 기능 있죠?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자, 칼로 튕겨내기 기능이 있어요. 어, 요, 요거를 잘 써야 돼요. 자, 기본 무기가 어느 정도 숙지가 되면 얘를 잘 써야 돼요. 자, 왜 얘를 잘 쓰냐? 자, 담적전에 가게 되면 탱커들을 만났을 때 특히 이걸 잘 써야 돼요. 왜? 담적전에 가면 탱커들은 기본이 어떻게 오백에서 왔다 갔다 해요. 약 사백에서 육백 정도의 피를 갖다, 피를 갖고 있는 애들 갖다 탱커라고 해요. 어, 바스티온은 탱커가 아닌데, 바스티온은 너무 세서, 원래 바스티온은 탱커로 해야 하는, 봐야 하는데, 피를 굉장히 이백오십이 밖에 안 되죠. 삼백인가? 낮죠? 사백이 안 되죠. 어, 아마 이 화력이 너무 세니까 그거를 줄인 것 같아. 어, 근데 얘도 엄밀히 따지면 탱커로 봐야 하는데, 그래요. 그럼 탱커 같은 애들을 갖다가 어떻게 해요? 상대할 때 이거를 써야 돼요. 탱커들 상대할 때 어떻게 해요? 기본 무기 가지고는 이게 안 돼요. 어, 왜 이렇게 여기지? 어, 요거를 써야 돼요. 어? 아, 안 됐구나. 어? 어, 이걸 써야 돼요. 자, 이게 뭐, 뭐 소총수 애들도 써도 괜찮지만 특히 탱커들 쓸 때는 이걸 같이 써야 탱커들을 어떻게 상대할 수가 있어요. 이 화력 자체가 약해요, 얘가. 그리고 피가 이백밖에 안 돼요. 그러면 탱커들 상대할 때 어떻게 하냐면 어떻게 이 튕겨내기를 해야 돼요. 탱커들은 기본적으로 화력이 세요. 그죠? 근데 이 튕겨내기는 어떻게 해요? 어, 어디 한번 이렇게 시킬까? 자, 아, 사, 어, 별로 얼마 안 녹네. 아, 이게 바-, 이상하다. 더 녹아내야 하는데. 아, 얘네들이 약해서 그렇구나. 어, 상대방 화력이 세면 셀수록 이게 튕겨내가지고 상대방한테 데미지를 입혀요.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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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저거, 자, 이걸 갖다가 어떻게 하냐면 상대방이 나한테 쐈을 때 어떻게 요거를 제가 튕겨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상대방 화력이 세면 셀수록 상대방이 이걸 튕겨냈을 때 그게 상대방한테 어떻게 해요? 어, 데미지를 입혀요. 어, 이제 이건 기본적으로 아시죠? 겐지하는 분들은. 그럼 어떻게 해요? 굉장히 화력이 센, 어, 탱커들한테 어떻게 써먹기가 제일 좋아요.
탱커들은 이 어떻게 근접전에서 겐지가 이겨내기 힘들어요. 왜? 기본 피가 어떻게 오백 정도가 돼요. 오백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십 정도, 어, 저기 백 정도 돼요. 이게 사백에서 육백 정도가 대부분 돼요, 탱커들이. 그럼 어떻게 이백밖에 안 되는 어떻게 해요? 저기 겐지 입장에서 어떻게 해요? 같이 서로 이렇게 몸빵, 몸빵을 한다고 하죠. 서로 총알을 몸에다 이렇게 두드려 박이면 어떻게 해요? 어, 못 이겨내요. 탱커들 근접전에서 특히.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어, 이 보조 무기를 같이 응용해서 써야 탱커들을 녹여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이게 탱커라고 가정해요. 탱커들하고 이렇게 싸우다가 어떻게 해요? 탱커들이 어떻게 해요? 어, 화력으로, 주 화력으로 어떻게 해요? 센 화력으로 이렇게 날 갖다 갈게 돼. 자, 이거로 갖다 그 앞에서 이걸 딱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이걸 갖다 개, 저기, 그냥 이게 튕겨내면 어떻게 해요? 그게 상대방한테 데미지가 가요. 자, 이게, 이게 최고 써먹기 좋은 게 바스티온이에요. 왜? 바스티온이 기관총이 제일 화력이 세요. 그럼 바스티온 앞에 기관총에서 어떻게 해요? 어, 이, 이거 갖다 튀, 바로 앞에서 튕겨내기를 하면 어떻게 해요? 바스티온이 그 화력을 그대로 자기가, 자기가 쏜 화력을 자기가 그대로 맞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겐, 바스티온이 순식간에 녹아내려요. 보통 이거를 어디서 많이 쓰냐면, 어, 저 포탑 녹여낼 때 많이 쓰잖아요. 어, 포탑이 대표적인 게 트로비온하고 저기 바스티온이죠. 바스티온은 트로비온이 어떻게 해요? 겐지한테 막 쏠 때 그때 어떻게 해요? 요거를 어떻게 해요? 어, 튕겨내면 어떻게 해요? 어, 포탑이 그냥 녹아내려요. 어, 그때 많이 써요. 포탑을 녹여낼 때 많이 쓰는 전술이에요, 이게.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이게 특히 태, 화력이 센 애들 만났을 때 이게 저기 해요. 걔네들 상대할 때도 좋고, 그리고 이게 언제 쓰냐면 내가 죽기 일보 직전에 도망갈 때 뒤, 이렇게 뒷걸음 치면서 도망갈 때 어떻게 해요? 자, 내 피가 거의 이백인데 어떻게 해요? 한 저기 한 오십밖에 안 남았어. 죽기 일보 직전이야. 그러면 어떻게 도망가야 할 거 아니야? 그러면 도망갈 때 어떻게 뒷걸음 치면서 이게 방어막의 효과도 되죠. 어, 이렇게 도망가는 기능도 있을 수 있어요. 자, 응용 방법 많아요. 어, 도망갈 때, 도망갈 때 어떻게 쓰-, 쓰는 방법. 어떻게 보면 탱커들을 갖다가 상대할 때 녹여낼 때 쓰는 방법. 이거 탱커들은 직접 만나서 이거를 설명, 실전에서 설명해야지 여기서는 설명이 안 돼, 잘. 어, 어, 탱커들하고 싸우다가 어떻게 탱커들이 하면 딱 쳐놔가지고, 어, 녹여버려야 돼. 얘네들은 탱커가 아니기 때문에, 어, 그래요. 그리고 어떻게, 나중에 내가 피가 한 오십밖에 안 남았어. 그럼 어떻게 해요? 이때 어떻게 해요? 어, 어떻게 방패, 이게 방패 역할을 하면서 어떻게 도망가면 돼. 자, 어떻게 해요? 어, 내가 오십밖에 안 남았네? 도망가야겠네 하면, 자, 뒤, 뒤쪽 이 기둥으로 도망갈 거야, 뒤로. 자, 도망가면서 이렇게 가면 돼. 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어, 방패막 역할을 하죠. 자, 여기서, 어, 그, 교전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해요? 교전을 하고 있는데, 이제 내 피가 한 삼십, 오십밖에 안 남았어. 그럼 어떻게 도망가야 하잖아. 어, 상대방이 나 쏘고 그러면 뒤, 뒷걸음침 도망가면서 어떻게, 아, 이렇게 기둥으로 피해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어, 자, 숨어 들어가요. 이런 옥상 같은 데로.
이게 좀 응용 동작을 많이 쓰는 캐릭터 중에 하나예요. 어, 응용 동작을 많이 써야 돼. 근데 어떻게 이게 기본기는 이걸 좀 알아야 돼. 쓰는 방법. 이게 여러분들이 도망갈 때 쓰거나 아니면 어, 저기 탱커들 녹여낼 때, 어, 그때 이걸 포탑이나 탱커를 녹여낼 때, 어, 쓰는 게 최고 효율적이에요. 예, 칼, 칼 이게 좋은. 어, 여기까지 한번 튕겨내기 이 기술을 한번 대략 설명. 이거는 실전에서 설명드려야지 여기서는, 어, 이거 설명이 기본기밖에 설명이 안 돼. 그래서 여기서 그냥 마치겠어요.